예, 방금 소개받은 위드로봇에서 일하고 있는 김도윤입니다. 자율협력 주행을 연구하는 연구진들이 꿈꾸는 세상에는 여러 가지 서비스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서비스를 구현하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는데요. 가장 많은 파급 효과를 주는 정보, 그리고 가장 많은 영향을 주는 정보는 바로 도로상에 위치하는 물체의 정확한 그 위치에 해당하는 정보를 검출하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기존의 기술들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발표를 드리고요. 두 번째는 저희는 어떻게 해결했는지, 그리고 그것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순서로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상의 이동체 검출에 대한 연구는 차량의 운전자 위치에 눈높이 위치한 카메라로 영상을 촬영한 다음에 요즘 많이 회자되고 있는 deep neural network, 딥러닝을 통해서 물체를 찾고 어떤 물체인지를 인식을 해서 2D bounding box라고 부르는 사각형으로 그 물체 위치를 찾아내는 게 가장 일반적인 연구 방향입니다. 그리고 CITS에서 인프라에 설치된 카메라에도 이 기술을 큰 고민 없이 적용을 하곤 합니다. 저희도 그렇게 적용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적용을 해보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일단 이 CITS에 설치되어 있는 도로상에 설치되어 있는 카메라들은 차량에 설치된 카메라와 달리 가능한 한 적은 센서로 넓은 영역을 보고 싶어 합니다. 그러다 보니 좀 더 지상에서부터 높은 곳에 설치가 되고요. 그 다음에는 가능한 한 광각으로 이렇게 바라보게 되겠죠. 그래서 카메라가 이제 내려다보면서 이 차량을 보게 됩니다. 그 deep neural network의 어떤 다양성 때문에 별 변경 없이 차량에서 썼던 알고리즘 그대로 적용하면은 도로상의 물체들도 잘 검출은 됩니다. 하지만 이 위치를 어떻게 선정을 해야 될 건가에 이제 문제가 남습니다. 차량일 경우에는 검출된 그 영상의 2D bounding box, 즉 사각형의 하단 밑변의 중심 부분을 그 물체 위치로 하는 게 매우 타당합니다. 같은 horizontal plane 상에서 위치하고 있고 저 위치가 차 위치로 봤을 때 가장 가까운 물체에 해당하니까요. 이 개념을 그대로 그 인프라에 장착된 영상 센서로부터 획득한 이미지에다 적용을 할 경우에는 차량과 카메라의 각도에 따라서 어떨 때는 차량의 앞범퍼에 해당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우측에 해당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좌측에 해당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차량이 그 공간상에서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저 검출은 잘 되었으나 위치는 제멋대로 움직이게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박스를 그러면 밑면이어서 문제가 되나 해서 중심으로 바꾼다 하더라도 그 문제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 문제의 원인은 3차원 공간상에 존재하는 물체가 이미지라는 2D 평면에 이제 projection, 투영이 되면서 깊이 정보가 사라졌기 때문에 이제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실제 국도에서 이제 촬영된 영상을 기준으로 다시 한 번 더 체크를 해보면요. 지금 빨간색 박스로 쳐져 있는 차량이 이제 좌회전 신호를 기다리고 있다가 좌회전하는 총 20프레임에 해당하는 영상에 해당하는 결과입니다. 기존 방법으로 검출을 하고 박스의 중심을 쭉 찍어보면은 좌회전하기 전에는 차량의 우측면이 찍히면서 전체 위치 추정 궤적, 왜냐하면 저 차로 안에 중앙에 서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거보다 훨씬 더 좌쪽으로 편향되는 게 보이고 좌회전을 하고 난 다음에는 우측으로 편향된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즉 차량의 방향에 따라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이게 어떤 하나의 offset으로 조정할 수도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점이죠. 이게 또 재밌는 현상인 게 트럭이 이제 쭉 저 2차로 차로의 중앙을 따라 진행을 합니다. 그랬을 때 2D bounding box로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은 센터가 그 실제 차량 주행이라고 예상되는 붉은색 점선과 비교해 보면 상당히 차이가 크고요. 승용차일 경우에는 조금 더 적지만 어쨌건 존재합니다. 즉 또 차량의 높이에 따라서 또 이 오차는 제각각으로 또 다르다는 점이죠. 재밌게도 이제 세종시 리빙 랩 작년 그 데모 동영상에서도 같은 현상이 발견됩니다. 즉 큰 버스 대형 차량이 이제 3차로를 쭉 진행을 하는데 2D bounding box 형태로 이제 물체의 위치를 찾고 그 궤적을 그렸을 때 인도로 돌진하고 있는 것처럼 이제 위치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럼 이 문제를 이제 해결을 해야 될 텐데요. 저희는 아주 간단한 아이디어로 일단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2D로 안 되니 그러면 3D로 검출을 해야겠구나. 그렇게 해서 2D bounding box가 아닌 그 물체에 딱 맞는 직육면체에 해당하는 형태로 물체를 검출을 하고요. 그 직육면체 밑면의 중점을 저 차량의 위치로 결정을 하는 겁니다. 아이디어는 이제 간단해졌는데요. Deep neural network로 구현을 할 때 잘 아시겠습니다만 연구의 한 절반 정도가 deep neural network를 학습하기 위한 DB를 확보하는 데 달려 있습니다. 다행히도 저희는 이 공모전을 통해서 세종시 리빙 랩의 데이터들을 아주 수월하게 공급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한국교통연구원과 그 리빙 랩을 운영하고 있는 엔제로, 그 다음에 코아 시스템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분들의 도움이 아니었으면 이렇게 빠른 시간 내에 결과를 낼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 세종시의 그 데이터를 리빙 랩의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이 직육면체 형태로 이제 labeling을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이걸 가능한 한 빠른 시간 내에 해야지만 이 연구를 끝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저희가 얻은 성과 중에 하나는 어떻게 하면 이 직육면체를 빠르게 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했고, 처음에는 당연히 영상에서 직육면체를 그리고 그걸 돌려가면서 그 위치에다 맞추는 형태로 했는데 이렇게 하다가는 뭐 한도 끝도 없더라고요.
저희가 낸 아이디어는 영상 자체를 보정을 하고 그 차량의 한 밑변만 그거를 그려주면은 그 밑변에 맞춰서 자동으로 이제 직육면체가 그려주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tool을 만들면은 2D bounding box 치는 것만큼이나 빠르게 이런 3D 육면체에 해당하는 DB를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그 과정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원래 영상, 지금 세종시 living lab에서 얻은 영상들입니다. 광각으로 아까 소개해드린 것처럼 넓은 공간을 보기 때문에 직선이 아니라 이렇게 다 휘어져 있습니다. 횡단보도라든지 건물들 보시면 이렇게 휘어진 게 보이실 겁니다. 그것들을 렌즈를 왜곡을 보정을 하고 카메라 calibration을 통해서 다층을 직선으로 만들고, 그렇게 직선으로 만든 상태에서 차량의 위치를 한 변만 딱 그려주면은 그 차량의 크기의 ratio, 비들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육면체가 자동으로 쳐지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세종시 living lab에서 받은 27번 채널과 12번 채널에서 각각 받은 것들은 보시는 것처럼 사각형이 다 제각각으로 쳐져야 될 겁니다. 그런 것들이 방금 소개해드린 기술을 이용하면은 아주 빠르게 그 차량에 맞게 육면체가 자동으로 생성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DB를 대략 한 1만 장 이상 확보를 하여서 학습을 진행을 하였고요. 이제 두 번째로 해야 될 게 아까 소개해드린 대로 이제 3D로 검출하는 기기를 만들어야겠죠. 이 진행 방향의 대부분의 연구진들은 애초부터 아예 3D 육면체를 찾는 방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근데 그렇게 할 경우는 성과는 좋을지 몰라도 연산에 너무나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되죠. 저희는 회사니까 이거를 실제로 사업할 수 있는 수준까지 끌어올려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위에 보시는 block diagram이 이제 전형적인 2D bounding box를 치는 그 deep neural network의 구성도입니다. 저희의 아이디어는 이 2D bounding box 안에서 차량의 위치에 해당하는 점들을 4개의 점들을 찾아내는 식으로 추가하는 그 방식을 구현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앞으로 지속적으로 나오게 될 더 개선된 2D bounding box의 기술을 그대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즉 저희 기술을 add-on 형식으로 계속 붙이기만 하면은 2D bounding box 자체의 검출 속도와 정밀도는 계속 높아질 거고, 그게 높아지면 그 안에서 다시 그 3D bounding box에 해당하는 점들을 찾는 거는 저희 add-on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는 적은 노력으로도 더 계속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다는 것이 되죠. 자, 그래서 앞서 확보한 데이터와 개발된 deep neural network를 가지고 일단 학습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아주 큰 박스, 자동차가 크게 들어와 있고 정답이 알려져 있는 DB를 가지고 이제 학습을 한 결과가 되겠습니다. 그 보시는 방법은 일단 차량을 찾아가지고 이제 하늘색 박스를 그렸고요. 그런 다음에 이 DB에는 정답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빨간색 조그마한 박스로 들어가 있고요. 저희가 내준 알고리즘으로 찾은 거는 하늘색 조그마한 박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빨간색 박스와 하늘색 박스가 얼마나 가까이 있느냐에 따라서 잘 찾은 결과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bounding box의 중심은 파란색 박스로 되어 있어서 기존 방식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위쪽이 상대적으로 여러 개 DB 중에서 잘 찾은 경우, 그리고 아래쪽은 상대적으로 좀 오차가 큰 경우가 되겠습니다만, 총 저희가 체크를 해보니까 기존 방법은 0.275라는 에러 평균 에러가 발생했습니다. 이게 어떤 계산이냐면 픽셀을 이제 1로 정규화한 예니까 차가 제각각 크기거든요. 픽셀이 100 by 100이라면은 대략 한 27픽셀 정도가 기존 방법에서는 오차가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저희 방법은 0.01, 한 픽셀 정도 차이가 오차가 난다는 얘기죠. 처리 시간도 놀랍습니다. 기존 방법은 대략 한 16ms 정도 걸렸는데 10% 정도만 더 할애할 수만 있다면, 대략 한 18ms 정도만 할애할 수만 있다면 이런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세종시 리빙 랩의 데이터에다가 일단 이 결과를 적용을 해봤습니다. 앞선 결과보다는 조금 더 에러가 줄어듭니다만 기존 방법에 비해서 에러 자체가 70% 이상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데모를 준비를 했는데요. 예. 실제로 이제 그 세종시 리빙 랩에서 확보한 데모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총 동영상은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일단 쭉 차량들이 진행하는 게 있고, 데모를 보시는 방법은 파란색 박스가 검출된 결과, 그다음에 그리고 그 검출된 결과의 센터가 파란색 점으로 노란색으로 찍혀 있고요. 저희가 이제 학습을 해서 3D bounding box로 찾고 밑면을 찾은 다음에 그 밑면의 중심을 찾은 게 하늘색 점으로 찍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보시면은 데모를 보시는 방법은 차로 중앙을 지나가는데 노란색 점과 파란색 점이 어떻게 찍혀 있는지를 보시면 될 텐데요. 동영상으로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궤적을 저희가 한번 그려봤습니다. 8초쯤에 3차로에 버스가 한 대 지나갔고요. 대략 한 13초쯤에 이제 2차로에서 승용차가 한 대가 지나갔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궤적을 그린 게 진한색으로 그려진, 예를 들면은 3차로에 있는 빨간색 진한색 선은 저희가 제안한 방법으로 궤적을 구한 경우고요. 흐리게 돼 있는 궤적은 이제 전통적인 2D bounding box로 해서 bounding box의 센터를 그렸을 경우입니다. 앞서 확인한 바와 같이 저 멀리 가면은 기존 방법은 막 인도로 이제 차 궤적이 그려지게 돼 있죠. 하지만 저희가 제안한 방법은 실제 차량의 주행 궤적에 해당하는 차로 중앙에 정확하게 그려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승용차일 경우에는 버스보다는 좀 더 드라마틱하게 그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만 승용차에서도 역시나 차로 중앙에 해당하는 부분들이 정확하게 그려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버랩해서 저희가 봤을 때인데 실제 차가 지금 저 지나갈 때 위치고요. 노란색 점과 하늘색 점의 위치를 보면은 저 차로 중앙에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좌회전하는 케이스도 역시 마찬가지로 저희는 좀 더 정확하게 그 결과를 얻을 수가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좌회전 차량이 이제 차량 내다가 이제 좌회전을 하는데요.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2D bounding box로 찾고 저희 방법으로 찾아서 노란색 점과 하늘색 점으로 표시한 예가 되겠습니다. 버스 같은 경우 보시면 노란색 점은 상당히 위에 찍히게 될 수밖에 없고요. 파란색 점은 상대적으로 차로 중앙에 해당하는 부분이 찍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앞선 경우와 마찬가지로 이제 비교를 해보면 실선과 이제 흐린 선들의 궤적인데 오버랩되어 있는 오버랩을 시켜서 그 위치를 확인을 해보면 저희가 만든 방법이 차량의 위치를 보다 정확하게 찾아낼 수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지금 차량이 그럼 가운데로 몰렸을 경우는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또 다른 케이스를 찾아가지고 이제 저희가 해본 경우인데요. 시간 관계상 동영상을 줄이고 결과만 먼저 보여드리면은 버스가 가운데 차량에 있다 하더라도 동일하게 나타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방금 소개해드린 이 저희가 만든 3D 검출기는 다양한 IT, C-ITS 서비스에 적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C-ITS가 제공하려고 하는 여러 가지 서비스는 전부 다 위치 기반 서비스이기 때문에 기존에 이런 2D bounding box로 구현되고 있던 부분을 저희 알고리즘으로 교체를 하게 된다면 위치 측위 정밀도가 상승이 되고, 그렇게 되면은 보다 정확한 차량과 이동체 위치들을 주변에게 제공을 할 수 있을 걸로 기대가 됩니다. 두 번째는 여러 가지 이유로 지금 그 서비스들이 이제 교차로 위주로 이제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를 마치 핸드폰처럼 handover 방식으로 이 셀을 계속 늘려갈 방법이 그렇게 크게 연구가 되고 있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위치 측위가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 기술을 이용을 해서 교차로에 머물러 있는 여러 가지 서비스를 교차로와 교차로 사이까지도 확장해서 연결로까지 확장할 수 있는 부분들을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센터의 그 비싼 GPU를 이용해서 계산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이제 가지고 있는 embedded edge 기술을 이용을 해서 deep neural network 실시간으로 도는 보드를 저희가 개발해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드에서 방금 소개한 알고리즘이 실시간으로 동작을 합니다. 그 얘기인즉슨 별도의 센터 운영 필요 없이 카메라에서 방금과 같은 그 위치가 다 계산이 돼서 바로 주변에 존재하는 차량이나 이동체 또는 서비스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제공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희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저희가 만든 기술은 도로상에 존재하는 이동체 위치를 정확하게 추정을 해서 C-ITS의 그 서비스 품질을 끌어올릴 수 있을 거라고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